안녕하세요, 꼬애입니다.
안녕하세요, 레몬액괴소녀입니다.
네, 저희가 오늘은 이제 이 파란 색깔의 깨는 꼬애이고 초록 색깔의 깨는 레몬, 레몬액괴 소녀인데요. 네, 저희가 어, 꼬애는 뒤집기와 깍깍이를 하고 레몬액괴 소녀는 뒤집기와 깍깍이를 안 하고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럼 바로 한번 하러 가볼게요. 고고. 그럼 이제 시작해볼게요.
네.
지금이라도 꽉 하고.
했는데?
아, 저기요!
<laughs> 다시.
제가 실수로 꽉까기를 <laughs> 이 차 도전 다시 처음부터.
<laughs> 이 차 도전입니다. 시작. 계속 콕콕이만 하고 있는.
좀 바풍을 하고 나서 원래 꽉까기를 하는데 못해요.
보란듯이 꽉꽉이 많이 하는. 꽉꽉꽉꽉.
<laughs> 뭐 심폐소생술.
뒤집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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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꽉꽉꽉.
전 바풍이라도 할게요.
어? 어떻게 이렇게 많이 버티지? 꽉꽉이랑 뒤집기를 안 하고? 참 신기하다.
이 차 도전을 했잖아요.
아, 맞네. 요.
음. 무의식적으로 깍깍이를 할 뻔했어요. 안 했어요.
오, 뺏길 뻔. 왜 오히려 제가 꽉꽉이랑 뒤집기를 안 하는 것 같죠? 이거는 레몬액괴 소녀의 깨입니다.
어, 꽉까기 버렸어.
띠루리 띠루리루리리.
<laughs> 괜찮아요, 이제.
이제 끌려고 했는데 갑자기 무의식적으로 깍깍이가 됐, 됐군요.
네, 이제 너무 답답해가지고 이제는 제가 꽉까기를 랑 아니, 뒤집기를 해서 만져볼게요. 꼬이도 같이.
<laughs> 잠깐만요.
네, 그러면 이때까지 레몬액괴소녀와 꼬의 뒤집기, 액괴만지기 <laughs> 붙일게요.
와, 깍깍이를 안 하고 <laughs> 를 해봤습니다. 안녕.
안녕.